또몽이가 털갈이를 시작했습니다.
비켜봐 이놈 새끼야. 털 봐, 털. 짐승 털갈이 하네 이놈 새끼야. 짐승 털갈이에.
누군가의 가족이 된다는 것, 그 세 번째 이야기. 그것은 털과 함께 사는 것. 털 클리너를 샀습니다. 육천구백 다리. 원래는 옷에 묻은 털 제거하는 용도인데 몽룡이한테 한번 테스트해봤어요. 몇 번을 쓸기만 했는데 털이 마구 나오네요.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엄마 이거 해야 되는데. 어.
우와, 털이 어마어마하죠. 그런데 우리 몽룡이 이런 손길을 즐기는 듯 하네요.
보여? 아니야, 털 봐. 이거 어떡해.
털바니까 김수미 아줌마 생각나.
털바하니까 김수미 아주머니가 떠오르는데
비켜봐 이놈 새끼야.
털바, 털바 이놈 새끼야.
털 봐, 털.
개밥 씹내가 나.
개같은 내가 나올게.
아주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응?
몽이가 조용히 하고 털이나 더 빗어달라고 하네요.
왜? 만져줘, 우리 몽이?
귀여워.
몽이야.
기분이 좋아진 몽룡이는 재롱을 떱니다.
몽이야.
기분 엄청 좋은가 보다.
엄마 오랜만에 와가지고, 어? 저거 또 <laughs>
띠용.
엄마 오랜만에 와가지고 털도 빗어줬어?
그럼 보통 털은 어느 정도 빠질까요? 우리는 테스트를 위해 빗질을 열 번 정도 해봤습니다. 몽룡이는 털이 덜 빠지는 편인데도 엄청 빠지네요. 그럼 사또는 어떨까요? 빗질을 싫어해서 쫓아다니면서 한번 빗어봅니다. 오, 잘 피해 다니네. 사또는 털이 길지만 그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아요. 털 클리너에도 많이 빠지지 않고요.
사또는 별로 안.
고양이와 함께 산다는 건 이 털들과 함께 사는 겁니다. 살이 쪄서 빗질이 원활하지 않네요. 우와.
그리고 빗질의 끝은 항상 묘싸움입니다. 어이, 왜 저래?
왜 싸워, 왜?